코헬렛은 우리에게 하느님 중심이어야 한다는 시각을 끝없이 정해줍니다. 모든 것은 다 하느님의 선물이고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고, 하느님 없이는 우리의 삶은 부질없고 비참하다고, 모든 영광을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, 이웃에게 되돌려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찾는 그 무엇도 하느님 없이는 우리를 만족할 수 없습니다. 코헬렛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모든 행복의 시작과 끝은 하느님을 경외하고 계명에 따라 감사하며 살아가는 데 있다고, 그리고 모든 우리의 만족과 행복은, 구원은 하느님께로부터만 온다고 이야기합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우리가 하느님의 뜻대로 선물로, 감사로, 만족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그 마지막 순간에도 선한 심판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 뵙고 그 이후에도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을 굳게 믿어야 하겠습니다.